안녕하십니까? 네, 요즘 산딸기철입니다. 이 산딸기 보시면 여러분들도 옛날 추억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. 이 산딸기가 여름 장마철에 열매가 익습니다. 비가 그치면 주전자를 들고 가서 한가득씩 따다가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, 잘 익은 열매를 따봤습니다. 그런데 이게 가시가 있어서 이렇게 훌칩니다. 잘못하면. 그래서 주의하셔야 합니다. 옛날 추억을 살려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씨가 씹히는 것이나 또 향이나 맛이 옛날 맛이 납니다. 네, 야생딸기는 지역에 따라 종류가 많습니다. 복분자 딸기, 또 이 산딸기, 덩굴딸기, 나무딸기, 붉은 가시딸기, 섬딸기, 거짓딸기 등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. 그러나 약효는 대부분 비슷하고요. 한방에선 복분자란 약재로 통칭해서 씁니다. 그러나 이 산딸기는 우질두라고 합니다. 네, 야생딸기들은 다 약효가 좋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완전히 익은 것을 약재로 쓰지 않고요. 약재로는 이렇게 빨갛지만 단단한 덜 익은 것을 약재로 씁니다. 이 열매를 포함해서 뿌리와 줄기, 잎, 꽃을 모두 약재로 쓸 수 있습니다. 네, 열매는 맛이 달고 시며 약간 따뜻하고요. 뿌리와 줄기는 짜고 시며 평한 성질입니다. 열매와 줄기, 뿌리가 모두 독성이 없습니다. 이 야생딸기는 양기가 부족할 때 좋은 약재입니다. 신장기능 허약으로 인한 발기부전, 유정, 몽정, 밤에 소변을 지리는 유뇨, 소변을 자주 보는 증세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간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눈을 밝게 하고요. 기운이 나게 하며 몸이 가벼워지고 또 오래 복용하면 흰머리를 검게 해줍니다. 속을 따뜻하게 해주고요. 기력이 좋아져서 여성의 불임증을 치료합니다. 네, 또한 이 야생딸기의 뿌리와 줄기도 정력이 감퇴되었을 때 또한 골다공증, 기억력 개선, 월경 불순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고 눈을 밝게 하며 습기 수렴작용이 있어서 통증의 효능이 있고 우울증과 치매 개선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또한 이 열매와 나무에는 사포닌, 폴리페놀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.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억제하고요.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항암작용, 항종양 효과가 있습니다. 감기와 기침, 폐렴 등 기관지 질환에도 좋습니다. 네, 특히 뿌리는 알레르기성 질환에 탁월합니다. 오래된 고질적 천식, 습진, 알러지 등에 좋고요. 또한 먹은 게 얹혀서 뱃속에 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답답할 때 뿌리를 달여 먹으면 효과가 있습니다.
네, 약재 이용은 말린 열매, 말린 줄기, 뿌리를 모두 하루에 15 내지 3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. 오늘 야생딸기, 산딸기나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